피부 미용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 점수와 정답이 바로 연결된 기출족보 엑기스 오십 문항입니다. 자, 그리고 윤샘이 강의하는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정답과 바로 연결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자율신경의 지배를 받는 민무늬근은 평활근입니다. 평활근. 이 번 신경계의 기본 세포는 뉴런입니다. 뉴런. 삼 번 모발은 하루에 영 점 이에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성장합니다. 영 점 이에서 영 점 오 밀리미터. 사 번 인체에서 방어작용에 관여하는 세포는 백혈구입니다. 백혈구. 오 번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주성분으로 이루어진 피부 조직은 진피 조직입니다. 진피 조직. 육 번 지성 피부의 면포 추출에 사용하기 가장 적합한 기기는 진공흡입기입니다. 진공흡입기. 칠 번 자율신경의 지배를 받는 민무늬근은 평활근입니다. 평활근. 팔 번 폐흡충의 제이 중간 숙주는 가재입니다. 가재. 구 번 성인의 척수신경은 모두 삼십일 쌍입니다. 삼십일 쌍. 십 번 산소를 다량 함유한 혈액을 운반해 주는 것은 폐정맥입니다. 폐동맥이 아니라 폐정맥입니다. 자, 산소를 다량 함유한 혈액을 운반하는 것은 폐정맥입니다. 십일 번 공중위생서비스 평가를 위탁받을 수 있는 기관은 관련 전문기관 및 단체입니다. 관련 전문기관 및 단체. 십이 번 폐결핵은 비씨지 접종으로 예방합니다. 비씨지 접종으로 예방합니다. 십삼 번 간의 역할은 담즙의 생성과 분비입니다. 십사 번 소화관의 구성 중 식도 다음에 있는 기관은 위입니다. 위. 십오 번 진피의 주요 구성 성분은 기질, 콜라겐, 엘라스틴입니다.
기질, 콜라겐, 엘라스틴. 십육 번 입모근과 관련 있는 것은 체온 조절입니다. 체온 조절. 십칠 번 발열 증상이 가장 심한 식중독은 살모넬라 식중독입니다. 살모넬라 식중독. 십팔 번 림프의 주된 기능은 면역작용입니다. 면역작용. 십구 번 불쾌지수를 산출하는데 고려하는 요소는 기온과 습도입니다. 기온, 습도. 이십 번 우드램프로 피부 상태를 판단할 때 지성 피부는 오렌지색으로 나타냅니다. 오렌지색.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십일 번 소뇌의 기능은 평형운동입니다. 평형운동. 이십이 번 우리나라 피부 미용의 역사 중 백분, 비누, 향수 등과 같은 화장품이 처음 수입된 시기는 삼국시대입니다. 삼국시대. 이십삼 번 공중위생관리법의 궁극적인 목적은 위생 수준을 향상시켜 국민의 건강 증진에 기여하는 것입니다. 이십사 번 미생물의 증식 요인에는 수분, 온도, 영양분 등이 있습니다. 수분, 온도, 영양분. 이십오 번 천연 보습 인자 성분 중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것은 아미노산입니다. 아미노산. 이십육 번 우리나라의 피부 미용이 도입된 시기는 천구백칠십 년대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십칠 번 이중으로 이 미용사 면허를 취득한 때의 일 차 행정처분 기준은 나중에 발급받은 면허의 취소입니다. 이십팔 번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는 보습제의 기능을 가지는 것은 글리세린입니다. 글리세린. 이십구 번 온습포는 모공을 확장시킵니다. 축소시키는 것이 아니라 확장시킵니다. 삼십 번 계면 활성제 중에서 피부에 대한 자극이 제일 강한 것은 양이온성 계면 활성제입니다. 양이온성 계면 활성제.
삼십일 번 피부 관리를 위한 피부 유형 분석의 시기는 클렌징이 끝난 후가 적합합니다. 클렌징이 끝난 후. 삼십이 번 표피의 가장 바깥층으로 각질이 되어 탈락하는 피부층은 각질층입니다. 각질층. 삼십삼 번 소독 방법 중 완전 멸균으로 가장 빠르고 효과적인 방법은 고압 증기법입니다. 고압 증기법. 삼십사 번 하수도 주위에 흔히 사용되는 소독제는 생석회입니다. 생석회. 삼십오 번 감염병 환자의 분뇨 및 토사물 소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크레졸입니다. 크레졸. 삼십육 번 보습제는 어떤 구비 조건을 갖추고 있어야 되냐? 휘발성이 없어야 합니다. 휘발성이 없어야 합니다. 삼십칠 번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감염률을 나타내는 기생충은 요충입니다. 요충. 삼십팔 번 우드램프 사용 시 지성 부위와 코메도를 나타내는 색은 노랑 또는 오렌지입니다. 노랑, 오렌지. 삼십구 번 건강한 성인의 안정시 일 분 심장 박동수는 약 육십 회입니다. 자, 일 분 심장 박동수 약 육십 회. 사십 번 고무 장갑이나 플라스틱의 소독에 가장 적합한 것은 이오 가스 살균법입니다. 이오 가스 살균법. 사십일 번 자외선 램프 사용은 고객으로부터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사용합니다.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사십이 번 예방접종으로 획득되는 면역의 종류는 인공능동 면역입니다. 인공능동 면역. 사십삼 번 갈바닉 기기의 음극 효과는 피부의 연화, 신경의 자극, 혈액 공급의 증가입니다. 피부의 연화, 신경의 자극, 혈액 공급의 증가.
사십사 번 헤모글로빈의 생성과 관련 있는 것은 철분입니다. 철분. 사십오 번 가용화 기술을 적용하여 만들어진 것은 향수입니다. 향수. 사십육 번 파리가 전파할 수 있는 소화기계 감염병은 장티푸스입니다. 장티푸스. 사십칠 번 감염병 중 생균 백신 제제로 예방 접종하는 것은 결핵입니다. 결핵. 사십팔 번 섭씨 백 도에서도 살균되지 않는 균은 아포형성균입니다. 아포형성균. 사십구 번 혐기성 세균에 가장 효과가 있는 소독제는 과산화수소입니다. 과산화수소. 오십 번 부향률이 가장 오래 지속되는 것은 퍼퓸입니다. 퍼퓸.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피부 미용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기출족보 엑기스 오십 문항을 공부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하나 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내용들이므로 정확하게 반복하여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